보행의 자유를 선물합니다. 고령자들이 사랑하는 최고의 보행 보조기 리뷰. 경량 접이식 보행기로 자유롭게 걸어보세요. 무겁고 다루기 힘든 보행기로 인해 외출이 부담스러우셨다면 이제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편리안 프라임 스키워커 보행 보조기 씨 더블유 이천이백십이 여러분의 발걸음을 더욱 가볍게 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혁신적인 경량 소재를 사용하여 이동성을 극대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무거운 장비에 대한 부담 없이 어디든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간편한 접이식 기능으로 사용과 보관이 용이하며 실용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은 외출 시 자신감을 높여줄 것입니다. 편리안 프라임 스키워커로 일상의 자유를 만끽해보세요. 여러분의 삶을 보다 편안하게 만들어드릴 것입니다. 팔걸이를 통해 안정감을 더해주는 맞춤형 보행차를 찾고 계신가요? 보행 시 상체의 흔들림이 걱정되거나 높이가 맞지 않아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주목해주세요. 무거운 보행차로 인해 실내 이동이 어려우셨던 경험도 있겠죠? 태양메디텍 팔걸이 보행차 에프에스티 팔 이천이백삼십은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팔걸이를 통해 상체를 안정적으로 지탱해주어 불안감을 줄여주며 일곱 단계 높이 조절 기능으로 사용자에게 꼭 맞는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실내 이동 또한 가벼운 혁신적인 설계를 통해 걱정 없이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편안한 일상을 경험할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바로 태양메디텍 팔걸이 보행차 에프에스티 팔 이천이백삼십과 함께하세요. 가벼운 발걸음을 위한 든든한 동반자가 탄생했습니다. 걸음을 내디딜 때의 불안감, 무거운 워커로 인한 피로는 이제 잊어버리세요. 옥내용 접이식 더블바퀴 워커 이동 보행 보조기. 일단은 여러분의 움직임을 가볍고 안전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이 제품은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제작되어 경쾌하면서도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 개인별 편안한 사용이 가능하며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간편하게 접어 보관하거나 이동할 수 있습니다. 더블바퀴가 부드럽고 안정적인 움직임을 제공하여 보행 시의 불안을 덜어줍니다. 일상의 변화를 가져올 준비가 되셨다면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워커를 경험해보세요. 새롭고 더 나은 일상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